안녕하세요, 프랭크쌤입니다. 여러분, are you, do you, did you 말할 때 이거 정말 헷갈리죠? 그래서 제가 한 번에 정리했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이 정도의 영어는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문법책을 보면은 비동사는 상태를 나타낼 때, do동사는 행동을 나타낼 때, 그리고 did는 동작의 과거를 나타낼 때 쓴다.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봐도 여러분 그냥 이해가 안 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제 영상 보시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세요. 여기 있는 단어들을 갖고 제가 do you, are you, did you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동사는 앞에서 상태를 얘기했죠. 그러니까 어떤 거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형용사일 경우에는 보통 우리는 비동사를 쓴다. 자, 그럼 여기서 새로운 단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이 새로운 단어를 외울 때 여러분 반드시 얘가 동사냐, 형용사냐, 명사냐 이거를 외워야지만 are you냐, do you냐, did you를 자연스럽게 쓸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나오는 단어가 바로 comfortable이라고 합니다. 자, four table, 테이블 4개 이렇게 읽으시면 안 돼요. 그냥 빠르게 table이랍니다. 그래서 uncomfortable 읽어볼게요. 시작. 좋습니다. Uncomfortable, uncomfortable. 그래서 uncomfortable 하면은 뭔가 좀 불편한 내 느낌이 그냥 안 좋고 불편하면은 uncomfortable이에요. 여러분, 시어머니 앞에 있어요. 시어머니는 영어로 mother-in-law라고 해요. 법률로 맺어진 어머니. 그래서 진짜 어머니가 아니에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불편해. 아, 나 진짜 불편해. 아, 불판을 닦아야 되나? 불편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느낌은 다 uncomfortable입니다. 여러분, 소개팅 갔어요? 처음 보는 남자 불편하죠, 되게. 아, 불편해. Uncomfortable. 영어 말하고 싶어. 근데 주변의 시선이 너무 의식돼. Uncomfortable. Your feeling is not good. You can say uncomfortable. 얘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예요, 여러분. 제 형용사는 지금부터 A라고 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I am uncomfortable 이렇게 쓰는 거예요. Do you uncomfortable? 안 됩니다. 왜? 얘는 형용사니까 비동사를 써요. 그래서 Are you uncomfortable? 너 불편해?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다음 나오는 거 보시죠. Hang out with. 한번 읽어볼게요. Hang out with.
정말 잘했습니다. 얘는 spend time together with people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낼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놀러 다니다, 누구랑 같이 어울리다라는 뜻이에요. I like to hang out with my friends. Who did you hang out with yesterday? 이렇게 쓸 수 있는 얘는 동사입니다. 동사일 경우는 제가 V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동사예요. 동사니까 비동사를 안 써요. 그래서 보통은 Who do you hang out with? 이런 식으로 do를 쓰는 거예요. 얘는 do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형용사니까 비동사를 써요. 자, 다음 dry or oily. 그래서 dry의 의미는 이렇게 건조하라는 뜻이고 oily의 의미는 뭐가 이렇게 기름이 많은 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제 피부는 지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되게 똑똑해요. 왜냐? 지성인이니까. 어쨌든 한번 보죠. My face is oily 또는 my skin is oily 이렇게 써요. 왜 비동사를 쓸까요? 그 이유는 얘랑 얘 둘 다 형용사입니다. 물론 dry가 동사로 말리다라는 뜻도 있어요. I don't know how to dry my hair 이런 식으로. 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my hair is dry 형용사예요. 그래서 얘는 형용사니까 비동사를 써야 돼요. 당신의 피부는 건성이에요? 지성이에요? 어떻게 말합니까? Is your skin이 맞을까요? Does your skin이 맞을까요? 그렇죠? Is your skin이 맞아요. 왜다? 형용사니까. 이게 형용사잖아요. 동사가 없으니까 비동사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is your skin dry or oily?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다음입니다. Itch라고 해요. 따라죠? Itch. 혹시 여러분 잇몸약 중에서 itch라고 아시나요? Itch. 요렇게 생긴 요 제품. 얘랑 비슷하죠? 발음이. 그래서 itch의 의미는 형용사로서 간지러운이라는 뜻이에요. 아, 간지러워. 모기 물리면 간지러워. 아, 간지러워. When I have a mosquito bite, mosquito bite. 모기 물림이라는 명사예요. When I have a mosquito bite, I feel itchy. 이럴 때는 feel이라는 동사를 써서 간지러움을 느끼다 라고 썼어요. 하지만 그냥 간지러움을 설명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my back is itchy.
My back 하면 허리죠. My back is itchy. 이렇게 쓸 수 있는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잘 단어 외우면서 얘가 동사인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같이 따라하고 있죠? 이것도 같이 외워야 되는 이유는 얘가 do로 가냐 are로 가냐 이거를 반드시 구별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다음 갑니다. Neat라는 뜻이에요. 혹시 여러분 쇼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긴 니트티라고 있어요. 잘 짜져진. 얘랑 비슷하지만 철자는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되게 정리가 잘 돼 있잖아요. 그래서 neat의 의미는 깔끔한, 정리가 잘 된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니트 옷 입고 나오는 사람들은 깔끔한 사람들이에요. 말도 안 됩니다. 무슨 말 하는지. 자, 그래서 wow, your room is neat. 제가 촬영하기 전에 머리를 미용실에서 하고 왔어요. My hair is neat. 이런 식으로 형용사를 쓰는 거죠. 왜 형용사, 아니죠, 비동사를 쓰는 거죠. 왜 비동사를 쓰는지 이해 가시죠? 얘는 동사가 아니니까 문장에 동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my room is neat 이런 식으로 비동사를 쓰는 겁니다. 조금 감이 오나요, 여러분? 선생님, 그럼 얘가 동사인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어요. 저도 새로운 단어 외울 때 이 품사 다 외웁니다. 얘는 형용사, 얘는 동사. 이런 식으로 저도 외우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같이 외워줘야 돼요. 계속 외우다 보면은 아, 느낌상 이 단어는 형용사겠구나 하는 그런 감이, 이런 감 있죠? 언젠간 오게 됩니다. 자, 다음 갑니다. Support라는 뜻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Support. 여러분 혹시 축구 좋아하시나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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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mpion 이런 축구. 뭐 그때 하면은 축구하다 보면은 무슨 서포터즈 들어봤죠? 대전 시티즌 서포터즈. 그렇죠. 천안 FC 서포터즈. 저는 천안 FC 경기를 가끔씩 보러 갑니다. 자, 어쨌든 그 서포터즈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support의 의미는 지원하다, 도와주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얘는 동사예요. 그래서 support. 그 약간 좀 유식한 사람들이 걱정하지 마! 오빠가 support 해줄게. 막 이런 말도 씁니다, 여러분. 그래서 support의 의미는 지원하다, 도와주다. 키다리 아저씨 같은 그런 동사죠. 그래서 my father and mother supported me when I was young. 어렸을 때 지원해줬다. Don't worry, I will support you. You just study. I'm going to support you. 이렇게 쓸 수 있는 동사가 됩니다. Support란 뜻이에요. 자, 마지막 단어. 저랑 한번 읽어볼게요. Greasy 또는 greasy.
두 가지 발음으로 할 수 있어요. 자, 이 greasy, greasy의 의미는 바로 형용사로서 기름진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혹시 군대 갔다 오신 분 있나요? 군대 갔다 오면은 저는 그 수송부를 나왔습니다. 운전병이었는데 그 운전병일 때 맨날 그 허브라는 게 있어요. 뭐 바퀴 허브가 있는데 그걸 까가지고 맨날 그리스를 막 칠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물렁물렁하게 생긴 이러한 기름의 한 일종 구리스라고 있어요. 구리스. 요거 남자분들은 다 압니다. 이 구리스. 그거랑 발음이 비슷하죠. 그래서 얘가 grease가 된 거예요. 근데 구리스라고 하면 안 되고 영어는 잘 따라 읽어보시죠. Greasy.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혹시 구리시 사시는 분 있나요? 구리시. 구리시. 경기도 구리시에 사시는 분. 고 발음이랑 <laughs> 비슷하죠. 말도 안 되지만 한번 갑니다. Greasy. 그래서 얘는 약간 뭐가 이렇게 기름진이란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I don't want to eat this fried chicken because it is greasy. 이런 식으로. 그렇다고 이 사람한테 "Wow, your face is greasy." 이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사람한테 쓰지 마세요. 사람한테는 oily라고 써도 되는데 얘도 그렇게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 그냥 뭐 피부과 상담 받을 때만 이런 말 쓰는 게 좋죠. 그래서 여러분, 어느 때 do 동사를 쓰고 어느 때 be동사를 쓰고 어느 때 did를 쓰는지. Did는 과거니까 그냥 쌍시옷이 들어가면 쓸 수 있지만 do냐 be냐 헷갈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새로운 단어, 어떤 단어를 공부할 때 이 품사를 확실하게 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요거를 확실하게 외우지만 do냐 be냐를 확실히 구분할 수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I am uncomfortable in front of my mother-in-law. I like to hang out with my friend. Who do you usually hang out with on the weekend? Is your skin dry or oily? My back is itchy. Is your back itchy? 왜냐? 형용사니까 be동사를 쓰는 거죠. 이게 여러분 계속 연습을 해야지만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Wow, your room is neat. Is your room neat? Don't worry, I always support you. Do your parents always support you? 여기 do가 쓴 이유는 얘는 동사니까. Is this fried chicken greasy? 이런 식으로 왜 be동사를 썼냐? 얘가 형용사니까. 그래서 여러분, 단어를 외울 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어떤 새로운 단어를 외울 때 중요한 거는 greasy 기름진, support 지원하다 이렇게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 greasy는 형용사니까 be동사랑 자주 쓰겠구나.
Support는 동사니까 do나 did 이런 단어랑 자주 쓰겠구나 라고 한 번 더 생각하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요 단어를 갖고 우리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죠. 앞에서 배운 단어를 활용해서 are냐, do냐, did냐 요거 한번 잡아보는 연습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꽉 잡아야 됩니다. 어젯밤에 기름진 음식을 먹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제가. 그럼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여기 동사가 있어요, 없어요? 동사가 있다, 없다? 있죠. 바로 먹다라는 eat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are로 가야 돼요? do로 가야 돼요? 그렇죠. do로 가야 되죠. 근데 어젯밤이라는 과거가 있어요. 그러니까 do가 아니라 뭘 쓴다? 좋습니다. 바로 did를 써야 돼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 되게 빨리 나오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연습을 해야 돼요. 저의 유튜브 강의를 들으면서 연습하는 것도 좋지만 이런 do, are, is, did, does, will, can 이런 것들은 초반에 확실하게 제가 정말 잘 만들어 놓은 기초 영어 회화부터 기본 영어 회화까지 요 강의를 들으면서 확실히 잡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를 믿고 한번 확실히 잡아보도록 하죠. 그래서 did를 썼어요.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방, you. 동사, eat. 기름진 음식. 앞에서 얘기했어요. 서울시 근처에 있는 greasy. 그쵸? greasy죠. 그래서 greasy. 음식이니까 food를 쓰고 어젯밤이니까 last night. 이렇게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할 때도 여러분 did를 확실히 얘기하고 말을 해야지만 나중에 빨리 말하더라도 확실하게 알아들을 수 있어요. Did you eat greasy food last night? 이렇게 하는 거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정말 잘했습니다. Did you eat greasy food last night? 그렇죠, 여러분. 이거 여러분 설거지하면서 그냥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제가 따라하라고 할 때 확실히 따라해야 됩니다, 여러분. 꼭 따라해야 돼요. 자, 다음이에요. 너의 등은 가렵니? 자, 등은 영어로 여기 뒤에 있는 거니까 back이라고 해요, back. 그럼 가려운은 앞에서 공부했죠. 가려운 itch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itch는 형용사죠. 그러니까 물어볼 때 앞에 뭘 쓴다? Are을 쓰겠죠, are.
너의 등이니까. 너의 등. Your back. 요런 소유격 잘 모르겠다. 요 영상 여러분 꼭 보시면 소유격 한 번 더 잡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보시죠. Your back. 하나예요, 여러 개예요? 나는 등이 두 개인데? 안 됩니다, 여러분. 등이 두 개인 사람 없어요. 하나잖아요. 그래서 are가 아니라 하나일 때 뭘 쓴다? Is를 쓰겠죠. Is your back 가려운. Itchy? 얘가 형용사니까 비동사를 쓰는구나. 이런 것도 여러분 잘 생각하면서 꼭 알으셔야 돼요. 이거 그냥 외우면 안 돼요. 이해하고 왜 비동사를 쓰는지 알아야 됩니다. Is your back itchy? Is your back itchy? 이렇게 갈 수가 있죠. 자, 마지막입니다. 너의 피부는 건성인가요? 지성인가요? 그러면은 자, 피부는 skin이고 너의는 your skin이에요. 그럼 얘 건성, 지성. 내 인생은 항상 건성이야. 뭐 이런 거 아니에요. 그 건성. 얘는 oily라고 하고 얘는 dry라고 합니다. 그쵸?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앞에 뭘 쓴다? 비동사 are를 쓰겠죠. 그런데 여러분, 너의 피부 보세요. Your skin이라고 해요. 하나죠, 하나. 근데 피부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두 개 아니에요, 이거? 아닙니다. 요 뒤에 s가 없어요. 얘는 셀 수 없어요. 그냥 하나입니다. Your skin. 그래서 are가 아니라 is가 되는 거예요. Is your skin, 이게 쉽게 나오지 않아요. 계속 연습해야 돼요. Is your skin 건성, dry or oily? 얘가 형용사니까. 한 번 더 갑니다. 당신의 피부는 건성인가요? 지성인가요? 좋아요. 여러분 크게 따라 해야 됩니다. Is your skin dry or oily? I think my skin is dry. That's why I need to put a lot of lotion on my face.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마지막 세 문장 더 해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당신의 엄마는 항상 당신 편을 들어주나요? 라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 편 들어주다, 응원하다, 금전적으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는 단어는 뭐예요? 바로 support 라고 했죠. 얘는 동사예요, 형용사예요, 명사예요? 동사입니다. 그래서 비동사가 좋을까요? 여기는 do동사가 좋을까요?
물어볼 때 동사가 있으니까 do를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여러분 하나씩 잡아가면 돼요. 천천히 잡아가면 됩니다. 너의 엄마는 영어로 your mother 이렇게 썼죠. 그런데 보시죠. 너의 엄마는 I, 나도 아니고 you도 아닌 한 명, 3인칭 단수입니다. 그래서 do가 아니라 뭘 쓴다? does를 써야 되겠죠. 이 연습을 여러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Does your mother 항상이라는 단어. Always 도와주다, 지지하다, 응원하다, 편들어주다. Support 누구를? You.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요 뒤에가 갈수록 조그매지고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새로 갑니다. Does your mother always support you? 왜 does가 들어가는지 여러분 이제는 알 수 있어요. Support가 동사예요, 동사. 그래서 do를 쓰는데 your mother가 3인칭 단수니까 does로 바뀝니다. 한 번 더 해보죠. 당신의 엄마는 당신을 항상 편들어주나요? 응원하나요? 좋아요, 여러분. 열심히 하고 있죠? 이거 딴짓 하고 있다가 막 어휴, 프랭크쌤이 하라는데 뭐라고 했지? 이러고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Focus on me and study English with me. You can do it. I can make you speak English. 좋아요. 낯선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불편한가요? 여기 사람이 있고 이 낫이 있어요. 이 낫이 섰어. 낯선 사람들. 아, 무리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낯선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그럼 낯선 사람들은 영어로 그냥 strangers라고 하면 돼요. 한번 읽어볼게요. Strangers. 그렇죠. 불편한가요? 그럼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죠. 불편해? 불편해? 불편한은 영어로 불편한. 테이블 4개, 테이블 4개. Uncomfortable. 얘가 불편한. 동사예요, 명사예요, 형용사예요? 형용사죠. 그러니까 비동사를 써야 됩니다. 너 불편해? 라고 하니까 Are you uncomfortable? 여기까지 썼죠. Are you uncomfortable? 누구랑 함께 있는 거니까 with. 낯선 사람들 중요합니다. 가보죠. Strangers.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새로 갑니다. 낯선 사람들과 함께 있는 거 불편해요? Are you uncomfortable with strangers? 아, 여러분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게 do로 가는지 is로 가는지 are로 가는지 이제는 조금씩 이해가 갑니다. 어제 누구랑 놀았어? 여자친구가, 엄마가 어제 누구랑 놀았어? 집에 안 들어가! 무섭죠, 이럴 때. 또 이게 무섭으니까 또 무가 섰어요. 아, 이런 개그 여러분 안 돼요. 야, 어제 누구랑 놀았어? 놀았어. 그럼 놀다가 뭡니까? 플레이 쓰면 안 됩니다. Play. Play는 게임하고 놀거나 어떤 규칙을 갖고 운동을 하면서 놀거나 이럴 때 쓰는 거고, 우리 spend time with people 이라는 단어 뭡니까? 그렇죠. Hang out with 사람, 요걸 씁니다. 누구니까? Who를 쓰고. Hang out with가 동사예요, 여러분. 과거가 있죠. 그러니까 비동사예요, do동사예요. Hang out with가 동사니까 do동사인데 과거니까 did를 써야 돼요. 누구한테? You. 동사. Hang out with. 어제. Yesterday. 이렇게 갈 수 있죠. 새로 갑니다. 어제 누구랑 놀았어? 그렇죠. Who did you hang out with yesterday? Who did you hang out with yesterday? I called you so many times, but you didn't answer my phone call. 이렇게 여러분 빨리빨리 말할 필요가 없어요. 저처럼 얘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를 알더라도 왜 did가 들어가고 왜 are가 들어가고 does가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공부하는 게 중요하지, 내가 빨리 얘기하다 보면은 그냥 발음만 꼬일 뿐이에요. 이런 것들 여러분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냥 유튜브 틀어놓고 이거 보신다고 해서 여러분이 영어가 늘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 체계적으로 잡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단어를 외우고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바꾸는 연습을 하다 보면 더 빨리 늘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우리 아래 링크를 꾹 눌러주시면은 오셔가지고 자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는 do, does, did 비동사 헷갈리지 않겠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